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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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 짠. 오, 빨개졌어. 와우. 괜찮은데? 제가 원래 토마토 주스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 인위적인 토마토 주스를 먹으면 뭔가 피 맛이 나. 토마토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는데 토마토 주스를 싫어하거든요. 그 피 맛이 나서 정말 이 블러드 피 맛이 나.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되게 깔끔하다. 맛있다. 처음에는 아 조금 내가 싫어하는 토마토 맛인가 싶었는데 뒤에가 좀 달달하게 와서 너무 맛있네요. 짠. 뭔가 술을 마시고 싶었어. 맛있다. 내가 효민사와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것도 진짜 맛있네요. GS25에서 샀습니다. 효민사와가 자몽이 맛있었어. 자몽이. 아, 라임. 라임. 자몽 말고 라임이 맛있었어요. 딱 두 캔만 마시고 단 거를 먼저 먹을까? 짠 걸 먼저 먹을까? 케이크가 있고 감자튀김이 있는데 그러면 케이크를 먹고 감자튀김을 아까 전에 1시간 전에 에어프라이기에 돌려놨는데 혹시 그 사이에 식을 수도 있으니 5분만 돌려놓고 케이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잘 보고 계십니까, 여러분? 오늘은 되게 조용하네요, 제 방이. 짠! 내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벅스 케이크. 바스크 초코치즈 케이크. 나 방송할 때 3번 이상 먹었던 것 같은데? 주저리 주저리. 저는 혼자 뭔가 요즘에는 혼자 노는 게 익숙해졌어. 그래서 혼자도 방송 잘 하니까. 먹어봅시다. 아! <clears throat> 엎어질 뻔했어.